더 못하는 것 같아, 우리.
저 찐따 같아.
<laughs> 맞아.
평소대로 하자, 그냥.
로카 흑풍 핵스나야.
이길 생각 하지 말고 하자.
즐겜, 즐겜.
얘네, 이런 애들은 짜증나는 게, 막, 잘하면은 방, 막, 방풀했다고 의심하잖아.
아니 얘네들은 핵스나 평가리가 안 그럴걸?
어, 어차피 쟤는 보지도 않을 거야.
그게 짜증나, 나는.
신경도 안 쓸 것 같은데.
그니까. 우리 그냥 이- 신경
아 근데 지금
우리 그냥
안
핵스나 못할 거야. 핵스나 지금 배그하다가 서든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어. 파이팅.
아야, 그래도 클래스지.
정말
한번 볼게.
그래도 잘해.
아 유튜브 한 거 봤어. 근데 다 못하더라.
좀 앵글 놓고 보자. B 바로 들을 거야.
빨리 나와.
앵글 놓고 보자.
어, 잠깐만.
나 반개 노린다, 그냥.
앵글 놓고 보자. B 바로.
아, 앵글 다 가고는 하는 중.
앨범벽 꼭대기.
와, 반개 바로 안 먹네? 씨.
어, 얘 천천히, 천천히 하네.
한 방에 보내줘.
와, 뭐야. 아, 그냥 놀고 있나 보다, 적배에서. 이 정도면.
어.
나 앵글이야.
반개 열렸어.
채팅 치고 있는 거 아니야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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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시
빨리 나와.
빠졌어?
됐겠는데?
어, 빠졌어, 있어.
<coughs>
박스만 알려줘,
정면칼.
갈방 스나. 갈방 스나.
정면칼.
B 들어왔어, 일기, 일기. 아, 미안. 박스 터는 데다가 일기, 일기.
뭐야.
들어왔어?
아.
이게, 이게 아웃코스.
이게, 이게, 이게 필, 딸.
나이스.
스나 격자 안 넘었어. B야 B야.
아, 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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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어.
아, 한 번만.
아, 씨. 알이 없어가지고.
삐꾸 둘, 삐꾸 둘, 삐꾸 둘이야.
삐꾸. 아이, 끊어요.
나이스 다운자.
삐꾸 하나 더, 삐꾸 하나 더.
자빡이, 자빡이. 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
들어오네, 흑풍이네.
블루팀 승리.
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.
왜 이렇게 잘하냐?
흑풍이 바닥 어 흑풍이 바닥.
아, 나 근데 빼자마자 삐가 들어와서.
얘네 B포즈가 두 명이잖아. 로카오풍 B포즈에 허쉬 이 층 포즈.
우리 방금.
야, 무서워.
지민이는, 어, 어, 어?
로카도 이 층 포즈 아니야?
너 어디가?
되게 낚시.
제발 가지마.
몰라요. 정말
한 마리는 잡았어. 이 바로 붙는다.
야, 전난 낙하 해줘?
빨리 나와.
삐가.
엑스나 한 대.
아, 미안. 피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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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풍 필.
둘 다 필, 둘 다 필.
엑스나 한 대. 엑스나 한 대.
야, 피 난간 둘 다, 둘 다 필. 아, 나 빠질게, 그냥.
빨리 나와.
와리, 나이스.
와리 다운.
필 둘이야, 필 둘.
정면.
이거 A 올까, 무조건.
정면다.
나이스.
야, 얘네 필 둘. 맞지? 붙어봐.
어, 맞아. 피 이십팔 하나네.
한 방에 보내줘.
흑풍이 내가 때리네.
스나가 스나스 많네.
어, 로카 내가 때렸어. 로카 피 딱일이야.
A 조심.
나 노감낚시 할게. 매목낚시 해봐. 나다를 볼게 정면.
얘네 라펠 필 둘인데?
그니까.
반개칼.
나 그냥 바로 앞할게, 그럼.
아 오케이.
그래, 나, 나 잘 뛴다, 그냥. 발돌이 할 일이 없지, 얘는. 삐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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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꼬.
사운드 다 쳤어, 형, 발빵. 발빵 사운드.
삐꼬, 삐꼬, 삐꼬.
피할게.
삐가 안 들어왔어.
피한다.
삐꼬야, 삐꼬. 삐꼬 존나 많아.
일부 아니야?
홀 사운드 있어, 홀 사운드.
우리야, 우리야,
어, 나야, 나.
열겠는데? 아, 우리야, 홀 사운드?
우리야.
아, 나, 나보고 짤 것 같은데?
아, 우리구나.
삐끗, 삐끗스나.
삐끗, 삐끗 두 대야. 아, 스나피 사십팔.
삐끗스나랑, 삐입고 있, 있다.
한 번 더 갈게.
디귿자, 디귿자야.
흘려 나오는 거 째나 보다. 와리 사운드.
와리 사운드?
아, 삐롱 따필.
삐꾸.
대까지만.
아, 진짜.
아, 삐끗스나,
삐끗.
다 필이야.
삐끗의 자박 앞에.
아빠가.
진짜 셋 다 필. 아, 너무 억울하다. 아,
그치. 다 피일이야, 이거.
진짜 셋 다 필.
셸리가 잘해야 되는데.
잉.
머리.
뭐야, 진짜 다 필이야.
머리?
신발 셋 다.
홀, 올, 홀스나 조심.
둘 다 필, 둘 다 필. 건풀만 해, 건풀만.
스나피 십. 스나피 십.
야, 안 보여.
A바, A바, A바. A가 맞죠?
A 가야 될 것 같은데?
A바, A바, A바.
중통 먹고 있어봐.
야, 삐롱클, 삐롱클!
중통 먹고 있어봐. 중통 먹고 있어봐.
다 필이야, 얘네. 그냥.
그러니까 중통 먹고 있어봐.
발 사운드 한 발 센 거 같은데?
응, 셌어.
이거 A다, 무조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 설했다.
네. 진짜 둘 다 그냥 한 대씩이야, 한 대씩.
뒷강 스나 조심.
진짜.
좋게.
쇼사운드.
중, 나.
일 밀리인가?
일 밀리미터.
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가야 돼.
설대 아까 붙여줘.
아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.
일 밀리미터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이게 헤드 맞아?
정살.
아, 씨발, 우리 잡았는데 시태 때문에.
아, 근데, 근데 핵스나가 저 자리 봐서 다행이다. 저 자리 한 발로 치면 거의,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그니까.
그냥 존나 맞는 자리라.
미션 성공.
안 그래도 피일이었는데.
블루팀 승리.
막자, 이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피 어떻게 먹자.
내가 방에 바로 오는 거 한번 노려볼게.
수상이가 착하게 싸움 안 해주네.
다운.
나이스, 싸다.
어, 나이스.
하나 다운.
어, 삐, 삐끗 사운드.
적장해.
삐꺼 하나 날려.
와리 찍, 와리 찍을 것 같아.
하나 다운. 삐꺼 필, 다운.
와리 찍겠다.
삐꺼 노래?
와리 하나 다운.
삐꺼 하나 더 깔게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삐꺼, 라스트 삐꺼.
한 방에 멈추.
이에스 폭 갔어. 로카.
난간 아래, 난간 아래, 난간 아래. 쭉 뺀다, 쭉 뺀다, 쭉 뺀다, 쭉 뺀다. 안 된다, 안 된다. 피, 피, 피 사십칠.
나 묻겠어요.
어, 뭐야,
사십칠.
미션 성공.
진짜!
블루팀 승리.
아, 진짜 에반데? 어.
화이팅.
아, 망했다. 안 들어가지고.
어? 아, 튕겼어?
빨리 들어.
아니, 튕기지 않았어.
빨빨빨빨.
나이스, 나이스. 와, 씨, 좆될, 좆될 뻔했다.
그래.
아, 아, 좆됐다, 이 판.
나가면 안 되겠다.
느낌이 안 좋아.
정말 스나라퍼야. 아, 에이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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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셋.
반개클.
저 머리 한번 막아줘, 제발.
나 중통이야, 빼고.
어.
아, 잠깐만.
머리 필.
오케이.
머리 하나 다운.
나이스.
삐꾸 하나 까볼게.
패스, 패스. 패스 있어.
머리 쓰나?
머리 스나 필. 뭐, 나이스.
미안.
사우드.
설대, 설대, 쓰리깡, 설대, A 설정, A 설정.
사우드 쓰리깡.
세, 셋이야? 에이, 셋이야?
빡쳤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 둘, 일단 보인 건 A 둘.
아,
하나,
미션 실패.
보내드려.
레드팀 승리.
막자.
A 머리 두 마리 잡았는데.
아, 쓰리카포 내가 맞았어. 아.
이라 맞죠.
화이팅, 화이팅. 근데 얘네는
아, 정말 열거 같다는데 갑자기 코가 간지러워서 코 긁다가, 하.
막는 거보다 뚫는 게 문제야, 얘네는.
얘는 무조건 엮게 되니까.
아, 얘 질릴 것 같은데.
여기서 무조건 막아야 돼.
아, 막자 할게. 사이퍼.
빨리 나와.
제가,
빨리 나와.
플랑,
아,
야, 미안해.
나 된다.
콜라야, 개 던져.
아니, 왜 대각은 없고 기역자에서 나오지? 아.
와리 하나 있는 것 같아. 와리 하나.
빨리 나와.
와, 둘 피야. 피 삼십, 피 삼십.
와리돌, 와리돌.
빨리 나와.
아, 로카 필. 로카 피 따길이야.
와, 미안.
진짜.
삐꾸 온다.
로카 피 따길이야, 로카 피 따길.
스나다.
나이스.
나이스.
말리 있어.
따길.
앵글락사, 스나.
백창 피 따길. 백창 피 따길. 질렀어.
미션
까비, 아, 아깝다.
아, 쏘리, 쏘리.
레드팀 승리.
아깝다, 아깝다.
개오바야.
막아보자.
던지지 말고 막자, 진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파이팅. 얘네 설 없어.
아재, 아재. 막을 수 있어, 이거.
그때 족같은 척을 하고 있는데.
근데 샷은 진짜 할만해, 보니까.
한 방에 보내줄게.
응. 날무쇼.
알방 체크.
한 방에 보내줄게.
들어갈게.
나 앵글 쓸게, 그럼.
응.
한 방에 보내줄게.
나 개그 걸리면 뺄게.
오케이. 빼면 바로 올라, 나 이 층 본다.
삐꾸.
와리, 와리, 나 걸림. 뺐어.
아, 미안. 삐꾸, 피백, 피백, 피백.
상거리포.
빨리 나와.
미안, 아.
다운.
삐꼬 필. 삐꼬 필.
다운. 삐꾸 하나 더.
전화 아래 필.
스나, 스나 피 팔십.
다운. 삐꾸 스나까지.
빨리 나와.
아닌가? 스나 피 구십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얘 몰라. 와리 조심.
와리, 와리. 와리 필.
다운.
나이스.
와, 어시왕이야.
와.
보상그 뭐, 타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막자, 막자, 이번 라운드. 막고 따자. 근데 샷은 진짜 할만해.
A 한번 올 거야, 짧어.
빨리 나와.
스나 한번 노려볼게, 만약에 보면.
삐조심. 클럽 피가
뺄게. 방제풀. 정면, 지금 모르고.
정면. 점사 나왔다.
오케이.
넌 진짜다, 그냥.
와, 와리 피 따길.
쳐다, 쳐다. 머리, 머리. 아니, 질러서 쓰레깡, 쓰레깡.
로카 피 따길.
패스, 패스.
쓰레깡, 쓰-
하우드 피.
기억자 조심해, 기억자 조심해.
잠깐만. 피 사십. 머리, 머리, 머릿결.
로카 피 따길. 라스트 피.
쓰레깡, 쓰레깡, 쓰레깡. 클랑, 쓰레깡.
빨강 피 사십.
로카 피 따길. 로카 피 따길.
피.
나이스. 쏘다, 쏘다. 이렇게 필.
쇼다, 필. 아!
라스 머리, 라스 머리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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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 달렸어.
따길, 따길, 따길. 부숴봐.
피 이십삼, 피 이십삼.
이제 쓰레깡.
따길이야.
천천히 해.
일 대 갔나?
천천히. 하고 싶은 대로.
어, 설하고 가도 돼, 설하고 가도 돼.
응, 하고 싶은 대로.
어, 일무 막고 있어도 되겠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에이스.
에이스.
설대 빼꼼나 도박 포즈 조심해.
어.
설커납 이런 거 조심해. 맞다, 설대 빼꼼.
빼고. 나왔다, 사우스. 빼고.
안 돼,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
막사극이.
나이스, 역사. 일화 때문에 이겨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<laughs> 일어 딸 수 있냐?
미션 성공.
그니까 따는 게 문제야. 이거 막는 게 문제가 아니고.
블루팀 승리.
응.
얘네 근데 역계 뛰는 거 막 따버, 따버린대. 막을라나 근데?
야, 그거 핵스나 그거 많이 해. 그 막 대각폭 던지고, 그 원점프로 짝방 노리는 거 있거든? 그거 엄청 많이 해. 그 웬만하면 짝방에서 그냥 샷으로 봐. 그 스나, 스나 말하는 거.
술 바꿔먹게.
양각할 때마다 맨날 그렇게 하더라. 대각폭 던지고 원점프로 그 짝방 노리는 거. 그런 거 조심.
이런 그, 삐스나, 아, 벙커 있다, 벙커 있다. 와, 이걸 잡아? 아, 이렇게 안 보이냐?
에이, 정면 클.
나 뒤치기 볼게, 그냥.
진짜 난 눈만 좋았으면 진짜.
반개클, 반개클.
근데 스나 왠지 달릴 것 같지 않냐?
쏘다봐.
대포.
한 방에 보내줄게.
와려야 돼.
사플.
와려야 돼.
사플.
반개. 반개 따.
정면 스나 앞에, 스나 피 사십.
정말 스나플 할게. 삐 들어갈게.
스나 피 사십.
같이 하자, 같이 하자. 같이 하자.
정면 산플.
아, 미안.
앞에 피 칠십이.
아, 왜 이렇게 사고가 하냐.
저 슛바닥.
갈게, 먼저 그냥.
스나 피 갔어.
사기. 아, 아, 사기 스나였어.
미션 실패.
봐봐, 이거, 화이팅, 화이팅!
블루팀 승리.
따보자. 진짜 이거는 진짜 뚫는 게 문제야, 얘는.
삐렁포 까고 피스 나봤어?
아니, 그냥 삐스나
아니, 아니야. 삐, 나 혼자 봐.
그냥 갔어, 오케이.
벙커.
천천히 하자. 그냥 다 천천히 하자. 천천히 할게.
어, 나, 깨진다, 화면.
나도 화면 깨줘.
삐렁클, 삐렁클.
왜 이래?
삐렁클.
나도 화면 깨져.
아, 오반데.
한 방에 보내줄게.
홀드 짤
그러니까.
홀짝 사, 반샷. 사필, 사필. 짧은 사필.
한 방에 보내줄게.
삐스나 떨어져 아니야? 아, 삐스나.
스나필.
오케이.
빨리 나와.
나 이거 사선 안 해도 되잖아.
음.
발광 안 파지?
삐클리어 한 대, 로카.
이거 정말 라플이 먹고 있는, 같이 먹어주는 거 조심.
와리클.
올쇼진 갈래,
로카 피.
나
빨리 나와.
올쇼진?
이거 짤낚시 한번 할게.
나 상거리 부킹 한번 할게. 개끄, 아, 개끄 싸구나.
어.
디귿자 뽑았다, 얘네.
아, 나 화면 깨진다.
디귿자 뽑았어.
바로 와, 바로 와.
화면 열려 보셨니, 그냥? 스나 필이래요.
나이스.
와, 야, 삐꾸 다운.
하나, 둘, 셋.
한번 뺄게.
컨디스, 삼컨디 아니야? 삼컨디 있던 것 같은데?
야, 나 캐릭터가 안 보여. 허쉬, 쟤.
나왔다, 어.
나이스. 나이스, 좋다. 컨디 라플, 컨디 라플. 두 대, 흑풍이 두 대.
아, 뭐야.
흑풍이 피삼십, 피삼십.
필, 필!
컨디 라플 피삼십.
아, 컨디 피삼십.
하나는?
스나, 일문 스나.
어, 렉 걸린다.
일문, 일문벽, 일문벽으로.
아, 데미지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, 렉 걸려.
일문벽. 사필이야, 사필. 나이스, 찔린다.
아. 원래 존나 걸려.
흑풍이 피삼십.
대피, 흡풍도 대피.
지금 화면 멈췄어.
그거 알아서 나갔다 와야 돼. 서든렉이야.
이렇게.
아, 최대가 아까워.
일문벽, 일문벽! 나이스, 예정 피해!
아,
어.
미션 실패.
뭐야.
아, 나
아, 나 늦게
나갔다
블루팀 승리.
봤어.
올게.
나갔다 와, 나갔다 와.
솔직히 뭐, 출도하면 되지 뭐.
일단 게임 이기자. 이거 진짜 이겨보자. 진짜 이 게임 나도 이기고 싶어.
어, 나 총 없어졌어.
총 없어졌다고?
어, 없어졌는데?
있어? 누가 봐줘 한번. 있나 없나 주변에.
나.
아, 전진.
한 대.
나이스, 나이스. 사 대사 유리, 유리, 유리. 아, 우리 피해다, 푸컴님.
딸 하나 더 다운.
나이스.
빼롱패.
A 갈까?
이거 던지는 거 먹으면 괜- 할만해.
야, 짤 사운드, 짤 사운드.
딸 하나 더.
같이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삐스난가? 호소에 그냥 들어가 볼래, 삐?
혼자 들어갈까, 그냥?
아니, 같이 나랑. 네 몸 대고 그냥 삐스나 있으면 잡자.
그냥 폭 들고 갈게, 폭 들고 갈게.
아, 훅 들어가줘. 바색 가자.
벙커 살래?
머리칼.
아, 내가 먼저.
아니, 일개포 갈게. 이거 삐스나 할 수도 있어. 일개포 내가 갈게. 들어가줘. 하나, 둘, 셋.
앵글, 앵글, 잠깐, 앵글, 잠깐.
앵글, 앵글 아까 염노, 염노.
나이스.
설 가는 설 먹자.
그래.
아, 설 안 해도 되는구나. 나 뺄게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다들 안전히, 다들 안전히.
나 삐까까지 빼는.
우리 사무실.
똑같다, 얘. 어디지? 안 보여? 아, 나 쏘는 것 같아.
맞다. 이 점 오 기. 나이스.
어?
어, 까비 피사.
힐.
나부터 쌓고 나 페일이야.
야, 나 죽은 줄 알았어.
노돌, 노돌. 일기, 일기, 일기.
피사.
이거 브레이킹 조심해.
너부터 싸운다고?
브레이킹 조심해.
피사.
해체.
해체, 해체. 나가, 나가!
해제, 해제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헬라.
일라, 일라, 화이팅.
바뀌었어.
나 총이 안 버려.
난간 천천히 탈게. 달방 느려.
필사나크.
삐스는 안 보였어. 독박도 안 보여.
그냥.
아,
실각스나, 컨디 실각.
이 차 한번 싸워볼게요, 확실히.
얘 바로 앞에 너, 좋아하잖아.
삐포 안 빠졌어.
와리프 한 번. 아, 미안.
전났다.
이게 피오시!
아, 나 피도 맞았어, 미안.
<clears throat> 얘 폭 안 빠짐.
삼겠다.
나이스. 허시 피오십이래. 일벽, 일벽.
일 분.
왔다. 몰라, 몰라. 나이스.
자.
허시 피오십.
뭐야, 아. 이게 뭐 삐 깠어, 병신 새끼.
피오십. 나이스.
나이스.
이 대일, 이 대일 화이팅.
사기, 사기라, 사기.
사기스나,
피
아, 미안.
팔십, 팔십.
칠십구, 피 칠십구. 일 문으로, 일 문으로.
일 문으로, 일 문으로.
일문은, 사철,
네? 아, 나 촌수나 할걸.
설 가능, 설 가능, 설 가능.
사철, 사철.
설해도 돼, 설해도 돼. 안 싸워도
칠십.
어,
되고, 설해도 돼.
할
이거 설하는
어, 어.
필요 없어.
게 이득이야.
너 폭도 있다.
폭도 없고, 폭도 없고, 설하는 게 이득이야.
쟤폭 없어.
설거나, 설거나.
아, 아, 센스
진짜
폭탄이
싸움이야, 센스 싸움.
설거나, 설거나.
설치됐습니다.
아니, 그냥 머리 가서 일문 폭 까지.
아, 너 폭 있으니까 안전하게.
하고 싶은 대로, 하고 싶은 대로, 하고 싶은 대로.
나 설크나도 있다는 줄 알았어.
아.
화이팅. 스나야.
피 사십삼.
칠십, 아.
맞다.
왔다, 왔다.
나이스!
와, 이겼다.
미션 성공.
이걸?
레드팀 승리.
<laughs> 이걸 이겼다.
와, 이걸 이겨?
아,
차 찍어.
찍었다, 나도.
그것이 아니고, 용, 용이 동영상값 아니냐?
아니, 왜 나갔다 왔어? 우리 나갔다 와서.
맞아, 나갔다 와서 개 말렸어. 아, 개 잘했는데. 나가폭 조심.
와, 상고 오빠 일 등이었는데.
홀절 조심, 홀절.
근데 동영상으로 롱이랑 남길 거잖아, 어차피. 용, 용튜브에.
피 삼십. 피 삼십이야, 피 삼십.
설정.
좀만 푸고 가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솔클이다.
야, 삐, 삐롱 조심.
아, 지랄,
어디?
어디야?
안 녹, 안 녹.
압록이래.
폐비야?
피 삼십이라고.
세이브 할 것 같은데. 그냥 일 문만 막을게. 일 문폭 빠졌다. 일 문폭 빠졌다.
로카한테 나가갈래, 우리?
<laughs> 쇼.
저, 아, 씨발 새끼 저.
일문으로. 니은자. 니은자에 딱 붙어서 일 분. 나이스.
미션 성공.
로카야, 나가래. 칠래?
레드팀 승리.
아니, 아니, 아니. 킬 먹어야 돼.
씨.
미션 성공.
와, 나갔네.
레드팀 승리.
너, 용수나 팩이 떨어.